굉장히 나쁜 일을 한 나쁜 사람이니까 당연히 심신미약이 나오면 안 되는 분위기인 거예요. 왜냐하면 미약이 나오면은 그쵸, 감형이 돼버리고, 그러니까 제가 막 언론과 막 국민 여론에 막 휩쓸려서 결과를 바꿀 순 없잖아요.
네, 사회적 분위기가. 그쵸. 그쵸. 그쵸.
그랬더니
안녕하세요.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. 최초 줌 입원 생중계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정신과 전문의 차승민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네네.
차승민 원장님은 정신과 의사시기도 하지만 또 이력도 굉장히 독특해서 제가 잠깐 소개드리면은 나의 무섭고 애처로운 환자들이라고 작년에 이제 출간하신 책, 치료감호소라고 예전에는 불렀었던 공식 명칭은 국립법무병원, 5년 정도 일하신,
2017년 초부터 작년 말까지 이렇게 있어서 한 5년.
거의 만 5년 정도. 예.
네네네.
이 얘기를 오늘 좀 주로 많이 여쭤보기도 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아까 소개드린 나의 무섭고 애처로운 환자들에서 이렇게 주요 문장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걸로 이제 좀 얘기하신 걸로 제가 이해된 게, 내 환자는 범죄자이자 정신질환자이다.
네. 네. 네.
이 멘트, 양가감정이잖아요. 무섭고 애처로운.
네네네.
그래서 어떤 마음이 주로 드셨는지 5년간 일하시면서 감정 위주로 이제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니까 사실 제가 막 이런 공공의료나 공익에 되게 관심이 많고 막 이런 목적으로 이 병원을 간 거는 솔직히 아니었고, 2016년 말 2017년 초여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막 정신보건법 막 바뀌면서 정신과 이제 입원 병동들이 많이 위축되고 축소되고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있던 병원도 병상수를 줄이겠다 막 이런 식으로 좀 심란하기도 하고 해서, 아, 그러면은 그만둘까? 이직을 좀 해볼까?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고, 그때 이제 또 둘째가 되게 어렸을 때라 이게 사실은 공무원으로 일하면 좀 연가, 병가나 이런 것들이 민간병원보다는 조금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병원에 내일만 충분히 하면은 쓸 수 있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? 뭐 이런 진짜 이런 생각으로 공무원 병원을 좀 집 근처에서 찾아봐서 갔던 건데, 그러니까 대충은 알고 있었죠. 이런 일을 하는 데구나. 이 사람들이 그냥 일반 환자는 아니고 범죄를 저지르고 그 후에 처분을 받아서 오는 거구나 막연하게 알고 있었는데, 막상 가서 이 환자들을 딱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되게 중범죄가 많고 또 환자 수가 너무 많더라고요. 환자 수가 1,000명이었으니까 그때 좀 그 무게감이 확 느껴졌었고, 또 병동에 처음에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환자들이 제가 여태까지 봤던 우리 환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안타깝기도 하고, 아니 이 사람들이 내가 여태까지 봤던 실제, 그리고 제가 주치를 했던 환자들을 좀 봤고, 그래서 너무 하는 거죠, 저를.
거기서 만나보셨고,
네. 우리 옛날 주치의라고 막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, 그래서 아, 이게 자랑할 일이 아니다.
<laughs> <laughs>
여기 온 거 자체가 잘못된 거다. 이제 막 혼내기도 하고 그랬는데, 어쨌든 내가 사회에서 봤던 환자들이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범죄로 이어져서 여기로 오는구나를 피부로 좀 느끼게 됐고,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이 환자들이 나중에 우리 사회로 다시 복귀를 할 텐데 다시 이렇게 치료감호소에 오지 않으려면 사람들이 잘 알고 이거에 대한 어떤 대책, 그러니까 나라에서나 사회에서나 좀 그런 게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막연하게 하고 있다가 책을 쓰자는 제의를 받아서 이제 쓰게 된 건데.
기대하던 책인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부러웠죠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또 이제 리뷰 같은 거를 또 찾아보잖아요, 저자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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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이제 되게 좀 인상적인 내가 보람을 느끼거나 뿌듯했던 그런 리뷰 내용이 혹시 있으실까요?
네. 우리가 뉴스가 확 뜨면 막 욕하게 되잖아요. 조현병 환자가 치료 안 받고 사람을 죽이거나 누구를 때리거나 해서 강력범죄가 일어나면 막 이제 나쁜 놈, 나쁜 사람, 그리고 정신감정을 해, 그리고 심신미약을 받을 거야, 이러면서 이제 정말 악마화가 막 되는데, 아, 이게 이 사람들이 왜 치료를 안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 알았다, 이렇게 해준 게 제가 이제 바라던 목적이었으니까 그게 굉장히 좀 뿌듯했고, 좀 그리고 제가 좀 새겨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, 그래도 어쨌든 범죄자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피해자는 분명히 있는 거고 그 부분을 항상 생각은 해야 될 것 같다, 이런 이제 글도 남겨주시는 것도 있어서 그것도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사건의 피해자는 존재를 하잖아요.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이 좀 들었고요.
보통은 정신과 의사 역할이 철저히 환자 중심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변호사 역할을 하잖아요.
<clears throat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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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이제 변호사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법적인 부분은 사실은 저의 역할에서는 고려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무런 갈등 없이 충분히 편들어주면 되는 입장인데 또 선생님은 조금은 그게 달랐을 것 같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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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떤 부분이 있으셨어요?
네, 네, 네. 진료를 보는 의사 입장에서 환자가 오면 우선 환자의 편에서 환자의 입장을 충분히 대변하려고 하는 자세가 먼저였는데, 특히 정신감정 할 때가 조금 다르더라고요.
그쵸.
굉장히 정말 정신과에서 여태 일하면서 제일 중립적이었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.
객관적으로.
화도 안 내고 그렇다고 지지해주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 나쁜 짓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, 특히 그 정신감정을 할 때는 아직 진단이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의 지지가 잘못하면 이 사람에게 나쁜 소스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악용이 될 수도 있고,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사이코패스라고 하잖아요.
그쵸.
반사회성 경향이 강한 사람들, 약물 해갖고 오는 사람들, 그러니까 마약 중독자들, 이런 사람들도 그렇고, 요새 이상하게 그런 연쇄살인, 막 잔혹범죄가 많잖아요.
네.
이런 사람들도 이게 너무 잔혹하다 보니까 재판에서는 이 사람이 정말 맨정신인지 아니면은 병이 있어 이런지가 굉장히 궁금하신가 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보내기도 하고 감정해달라고 성범죄도 많이 보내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중립적이고 병의 포션이 아닌 정말 성격적인 문제나 이 사람이 나쁜 마음을 먹었구나 이런 쪽에 더 가깝게 보기 때문에 좀 더 그렇죠.
또 다들 아시는 사건, 피씨방사건.
네. 강서구 피씨방 살인 사건.
예, 강서구 피씨방 사건의 그 가해자의 주치셨죠.
네.
예, 정신감정을 하신 거죠.
네, 네, 네.
어떤 마음이 드셨는지.
네. 언론에서 워낙 그 이슈가 막 이렇게 크게 됐던 사건이라서 왔을 때 우선은 좀 부담이 좀 됐었고 또 법무부에서도 되게 이제 신경을 많이 썼던, 왜냐면 기자들이 너무 취재 열기가 많았고 또 국회의원들이 막 자료 요청도 많이 하고 막 이러니까 그 법무부 공무원들이 막 신경이 막 곤두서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당시 사건으로만 보면 굉장히 나쁜 일을 한 나쁜 사람이니까 당연히 심신미약이 나오면 안 되는 분위기인 거예요. 왜냐하면 미약이 나오면은 그쵸, 감형이 돼버리고 그럼 죗값을 제대로 못 받는다 이런 이제 생각들을 다들 하시니까.
네, 사회적 분위기가. 그쵸.
근데 제가 아직 그 사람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법무부에서 얘기를 이제 하더라고요. 이래 이래 돼서 감정을 왔다. 그래서 제가 그냥 처음에 딱 법무부 공무원 그분한테 던진 말이, 이 사람 제가 아직은 안 봤지만 심신미약 나올 수도 있다. 왜냐면은 내가 환자를 보고 이 사람을 평가를 해야 아는 거지 그냥 얘기만 듣고는 미약이다 건재다, 그리고 아무리 언론에서 건재 건재 건재라고 밀어도 나는 그렇게는 못한다. 그때는 어떻게 하실 거냐. 그 얘기를 먼저 했어요. 왜냐면 이건 의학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막 언론과 막 국민 여론에 막 휩쓸려서 결과를 바꿀 순 없잖아요.
그쵸. 그쵸.
그랬더니 또 다행히 그때 그분이 좀 현명하신 공무원 분이시라서 아, 그럼 당연히 선생님 의견의 결과에 따라서 하는 거죠 라고 되게 딱 명확하게 해주셔서 그러면 저는 그냥 감정합니다 이렇게 하고 가서 봤는데 이 사람은 되게, 아, 이렇게 말하면 좀 짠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이 히스토리가 여러 가지가 가정폭력, 그러니까 아버지가 정말 가정폭력을 이유 없이 하던 폭력적인 아버지였고 동생이랑 그거에 계속 시달리고 있었고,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을 계속 그렇게 보내다 보니까 우리가 정신분석 이런 거 할 때 나오는 제대로 된 아버지상을 만들지 못하고 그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제대로 극복하지 못한 전형적인 어떤 느낌이었어요.
음, 음,
제 생각에는. 왜냐하면 아버지한테 계속 맞다가 자기가 조금 커지고 난 후에도 고등학생, 그러니까 남자 고등학생이 되면은 보통은 아버지보다 더 힘이 세지고 센 남자가 되잖아요, 체력적으로는. 근데 그거를 이 사람은 계속 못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아버지가 그날도 이유 없이 어머니를 때리고 자기한테도 막 폭력적으로 하니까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버지의 팔목을 잡고 아버지를 이제 때린 거예요. 자기가 이제 어머니도 보호하고 동생도 보호하려고.
음, 어,
근데 이제 아버지가 겁을 먹고 그 길로 집을 나가신 거죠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이게 내가 이렇게 아버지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었네? 이 경험을 되게 부적절하게 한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린 시절부터 이게 잘 쌓아져 와야 자기가 건강한 어른이 될 텐데, 그래서 그게 아니니까 자꾸 자기가 뭔가 충동적으로 뭔가를 해결할 때 폭력성이 자꾸 나오더라고요.
음, 그쵸.
그래서 이제 자기도 그게 문제라는 걸 알고 이대 목동병원에 계속 이제 정신과 외래를 가서 약을 먹었었어요. 우울증 약을.
음, 음,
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면담도 오래 하고 하면서 많이 좋아졌어도 이게 사실은 근본적인 게 해결이 안 되는 상태니까 자꾸 뭔가 이렇게 건드리면은 툭툭 나오잖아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그날도 이제 그랬던 거죠. 이게 자기보다 덩치가 큰 어떤 그 피해자가 자기한테 듣기 싫은 소리를 하니까 이게 막 공격성이 나왔던 거고, 물론 그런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되고 나쁜 행동이긴 한데, 아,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가정폭력을 제대로 극복하지 못해서 결과가 나온 게 아닐까라고 이제 저는 이제 제가 직접 얘기를 듣고 했으니까.
네.
그리고 이 사람의 태도는 감정을 할 때 자기 이런 사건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막 변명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앞으로 어떻게 이런 죗값을 치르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.
어,
그러니까 정말 뉘우치는 태도.
어,
그러니까 이게 변명을 하는 사람은 굉장히 많거든요. 내가 어쩔 수 없었다.
네, 네, 네.
그땐 정신이 없었다. 근데 이런 얘기가 전혀 없고, 처음에는 이제 반응이 죽고 싶다.
음,
내가 왜 이런 정말 극악무도한 짓을 내가 했다니. 나는 죽어야 마땅한 사람이다. 이런 식의 어떤 스트레스 반응을 계속 얘기를 해서 이 상황에서 죽어버리면 너는 제대로 된 죗값도 못 치르고 진짜로 자살할 것 같았어요. 제 생각엔 병동에서. 목매달기 일보 직전이라 진짜 정말 24시간 close observation을 해야 되는 위험한 환자군으로 평가를 하고, 정말 그때는 정신과적 응급 상태라고 생각을 해서 간호사들이나 되게 주의 깊게 봤었어요. 한 2주간을 밥도 안 먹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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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그래서 정말 항우울제도 계속 먹이고 필요하면 주사도 쓰고 정말 그 정도로 정말 환자 케어하듯 정말 중환자 케어하듯 정신과적으로 케어를 많이 했었고, 한 2주, 3주 지나니까 4주 동안 보통 감정을 하거든요. 그래서 돌아가기 전에는 다시 이제 멘탈을 좀 회복을 했어요. 그 스트레스를 좀 벗어났었어요.
음,
그래가지고 다행히 어차피 벌어진 일 어머니랑 동생 보기에 부끄럽지 않게 살려면 주어진 죗값을 성실히 받아라. 교도소에서 허튼 짓 하지 말고 필요하면 정신과 약 달라고 하고 계속 교도소에서 잘 있어라. 이제 그렇게 저는 좀 조언을 해줬던 기억이 나고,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면은 그냥 사건 자체랑만 보면은 정말 피해자 너무 안타깝고 사실 그렇잖아요. 젊은 남성분이 그렇게 되셨으니까.
그럼요. 네.
물론 이 가해자가 한 짓이 잘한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 되게 어두운 면, 나쁜 일이 일어난 결과에 이 사람도 결국에는 뭐 그런 부분을 분명히 갖고 있다.
음, 음,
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이제 그때 처음으로 거의 뭐 99% 이해를 한 게, 아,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이 왜 있는지 알겠다.
어, 어, 어,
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사람이 한 죄는 정말 잘못되고 밉지만 이 죄를 저지른 사람도 너무 미워하지 말자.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긴 있구나. 이런 나쁜 짓을 해도 그런 거를 좀 느꼈죠. 그래서 좀 저도 좀 이렇게 좀 깨달은 점도 많았고 좀 어른이 조금 더 되는 느낌? 이런 것도 있었고요.
그 죄값이라는 표현을 이제 책에서도 하셨는데, 당연히 그 수용된 분들이 환자지만 확실한 범죄 가해자고, 피해자분들은 엄청난 상처나 트라우마나 이제 이런 게 생존하더라도 생기는 거고, 그래서 뭐 죄값 치러야 되는 건 맞지만, 그 죄값을 어떤 식으로 치르느냐에 대한 그 설명을 되게 잘 해주셨더라고요.
네. 네. 네네네. 그렇죠.
죄값을 치르려면 자기가 무슨 죄인지를 알아야 되는데, 병 때문에 지금 죄를 제대로 인지를 못한 상황에서는 참회나 반성, 뭐 처벌 다 이게 어렵다.
네네.
그래서 우선은 그거를 먼저 같이 잘 해야 된다, 이런 뉘앙스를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.
맞아요.
예.
<laughs> 이게 정신과 의사들은 알잖아요. 이게 이 사람이 그 망상의 세계에 빠져 살면 다른 사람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치료를 받지 않으면, 약물 치료를 하지 않으면 그 세계에 빠져 있는 그 상태니까 이게 돌아올 수가 없는데 현실 세계로.
네.
어느 정도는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 우리가 좀 끄집어내는 작업을 해야 이 사람을 반성도 하게 만들고 그런 게 의미가 있지. 그냥 그 망상의 세계에서 계속 빠져 있는 사람을 너 잘못했어, 잘못했어 이러면 의미가 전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나라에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. 그래서 치료를 받게 해야 하고, 그러니까 우리가 중증정신질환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은 게 사실은 여태까지의 이제 우리나라 법이었고, 그래서 제가 뭐 지금 치료감호소에서 일하고 있진 않지만 계속 그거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 중증정신질환이라는 것에 뭐가 속하냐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논쟁거리일 수 있는데, 조현병 쪽과 상반되게 반사회적 인격 장애 쪽을 얘기하셨는데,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타고난 기질이든 아니면 뭐 자란 환경이든 어쨌든 간에 또 본인이 선택한 게 아닌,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장애이기 때문에, 인격 장애이기 때문에 그것도 병일 수도 있다, 이런 관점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
네네. 네네. 네.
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구분이 좀 되시는지.
네네네.
제가 이제 책에서 본 거는 반사회적 성격 장애는 좀 그렇게 감형이 안 되는 방향으로 좀 돼가는 게 추세다, 세계적인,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거든요.
어, 네네. 네, 맞아요.
네, 어떻게 그걸 이해하면 좋을까요?
네. 범죄가 성립을 하려면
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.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.